땅다방 땅다방 마음이 머무는 곳, 땅다방 땅다방 부안의 집을 잇는 손.
안녕하세요. 땅다방 부동산 공인중개사 만기쌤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전북 부안군 부안읍 행중리에 위치한 조용하고 아늑한 전원주택입니다. 이 주택은 1층 방 2개, 화장실 2개를 갖추고 있고 다락방 1개가 있습니다. 부부나 소가족이 생활하시기에 아주 좋은 구조입니다. 또한 다락방 1개가 있어서 서재나 취미 공간 또는 수납 공간으로 실용성 있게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주택에는 태양광 3kW가 설치되어 있어 전기요금 부담을 줄일 수 있고 기름 보일러를 사용해 겨울에도 따뜻하고 안정적인 난방이 가능합니다. 주변은 한적한 농촌마을로 소음 걱정 없이 조용한 전원생활을 누릴 수 있으며 부안읍 생활권과도 가까워서 병원, 마트, 관공서 이용도 편리합니다. 전원생활의 여유와 실거주의 편리함을 함께 갖춘 부안읍 행중리의 전원주택, 자세한 상담은 땅다방 부동산 만기쌤에게 문의 전화주세요. 마당 앞으로 태양광이 설치가 되어 있고 자투리 땅이 있어 텃밭으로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컨테이너 창고 건물도 보이고 건물 뒤편으로 돌아봅니다. 보일러실입니다. 입구 쪽에 테라스가 설치되어 있어 운치를 더하고 있습니다. 거실로 들어가 보시면 다락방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다락방의 추억 기억나시죠? 오늘 보신 부안읍 행중리의 전원주택 매매 가격은 2억 원에 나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